왁싱은 더마케어 아르코왁싱. 안녕하세요. 청주 인증교육센터 정지연 마벤입니다. 처음에는 이제 제가 에스테틱 일로만 한 지금 10년을 넘게 하고 있는데요. 피부 관리 일만 해서 아르코 왁싱을 처음에 접했을 때 되게 생소하고 내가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요즘 또 트렌드가 왁싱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잖아요. 그래서 세미나를 가게 되었고, 거기 세미나에서 그 피부 관리와 같이 이렇게 테라피랑 연결해서 왁싱을 하는 걸 보고 정말 매력을 느껴가지고 그래서 아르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일단 저희 왁싱 하면서 고객님들도 너무너무 만족해 하시고, 그냥 왁싱 하는 것보다 그 피부 관리랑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 시너지도 되게 좋아서 아르코 왁싱이 청주에서 점점점 이렇게 입소문이 나고 또 이렇게 아르코를 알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좀 많이 계시고 있습니다. 일단 왁싱 후에 고객님들의 컴플레인들이 이렇게 걸려온다고 하더라고요. 원장님들이 그런 고민을 많이 이렇게 세미나 때나 이럴 때 많이 얘기하시는데, 그런 부분, 컴플레인 부분을 조금 이렇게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, 그리고 고객님을 이제 만족시킬 수 있는 최상의 그런 서비스 차원을 좀 많이 생각하고 교육을 하는 편입니다. 왁싱에 대해서 저처럼 처음에 이렇게 거부감을 느끼시는 원장님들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아, 왁싱이 이렇게 어렵지만은 않고 또 이렇게 테라피와 연결을 해서 고객님 만족을 충분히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많이 어필하면서 전문점을 좀 활성화시켜 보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. 왁싱은 더마케어 아르코왁싱. <laughs>